꼬르륵, 아, 배고파. 나는 나는 애벌레. 꼬르륵, 아, 배고파. 어? 이게 뭘까? 빨간 사과구나. 아삭아삭. 아, 맛있어. 어? 이게 뭘까? 노란 참외구나. 오물오물. 아, 맛있어. 어? 이게 뭘까? 주황색 귤이구나. 아이, 시어. 어? 이게 뭘까? 보라색 포도구나. 새콤달콤. 아, 맛있어. 낑, 낑. 아이, 배불러. 빨강, 노랑, 주황, 보라. 알록달록 예쁜 나비가 되었네.